어저께 제가 일단 지금 오늘 5월 14일이고요. 제가 어저께 5월 13일 날 원래 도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아보면서 녹화를 했었는데 오늘 조금 약간 상황이 조금 약간 이상하게 바뀌면서 다시 찍게 됐어요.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 일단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 도지코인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른 코인들은 이제 로드맵도 정확하게 있고 그런데 이 도지코인 뭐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은 물론 언론에도 많이 나왔겠지만 별다른 로드맵은 없어요. 제가 찾아봐도 별다른 로드맵은 없는데 다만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시총이 인제는 70조 원, 엄청나게 무거운 코인이에요. 코인마켓에서 보시면요, 지금 도지코인이 전체 코인 중에 시총이 4등이에요. 4등. 4등이고요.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냐 하면은, 자, 일단은 도지코인은요, 발행 날짜가 2013년 12월입니다. 좀 오래됐죠. 그리고 합의 프로토콜은 POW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POW는 비트코인이랑 같은 방식의 합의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이제 좀 특이한 점은 총 발행 한도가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무한정 공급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백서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원래 이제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백서를 누르면 이거를 왜 만들었고 이 코인으로 뭘 할 거고 나중에 이거는 우리의 이상은 어떤 것까지 올려놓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다 해갖고 이런 식으로 백서를 잘 만들어 놓는데, 이거는 그냥 조그만 사이트에다가 그냥 하나 올려놨어요. 정보 해가지고 2013년 12월 라이트코인에서 포크된 암호화폐입니다. 그냥 이 정도예요. 이게 끝이야. 지금 보면요, 다른 게 없어요. 백서가 이게 끝입니다. 진짜로 언론에 많이 나왔듯이 장난으로 만든 코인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제 도지코인 사이트를 보시면은 사이트도 뭔가 허접해요. 우리가 아는 다른 코인들 있잖아요. 좀 무거운 코인들, 시총이 좀 되는 코인들이랑은 조금 달라요, 보면은. 그래서 진짜 좀만 찾아보시면은 도지코인 진짜 장난으로 만들었구나, 진짜 장난인가? 되게 가볍네. 하지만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뭐냐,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모든 코인들 중에서 지금 정확하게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코인은 아직까지는 그 코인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고 있지 못하고 생각하는데요.
이 도지코인이 무서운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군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라고 테슬라의 지금 오너죠. 이분이 가장 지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도지코인이 얼마 안 됐어요. 금액이 진짜 말도 안 됐단 말이에요. 10원대에서 놀 때가 엊그제 같은데 4월 1일부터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4월 1일 날 이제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언급합니다. 이제 4월 1일 날 여기 보시면은 SpaceX is going to 뭐 하면서 도지코인을 처음으로 언급, 이제 이때 언급을 시작해요. 계속 원래 물론 그 전에도 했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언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4월 1일 날 급상승을 해버려요. 엄청나게 올라버려요. 거의 한 50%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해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이제 또 이제 우리 머스크님이 뭐라고 하시냐, 한 번 더 언급을 합니다. 4월 9일 날 아예 이제는 그래픽까지 넣어서 도지코인을 이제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죠. 그렇게 이 트윗이 올라오고 나서 4월 9일 날 또 한 번 상승을 시작합니다. 언제까지요? 4월 11일까지 상승을 하다가 보니 조금 하락이 하죠. 그럼 이때부터 또 머스크는 약간 이제 관심이 꺼질 때쯤 한 번씩 계속 언급을 해줘요. 4월 15일 날 이제 또 이미지를 올리면서 도지가 이제 뭐 달에서 이제 짓는다 뭐 이런 또 이미지를 올리게 되고요. 이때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됩니다. 4월 15일부터요. 뭐 그전에도 상승을 많이 했지만 이때부터 엄청난 상승을 한 이틀 정도 해요. 이런 식으로 머스크는 계속 도지에 관해서 멘트를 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도지코인의 가격이 그날의 도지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SNL을 출연하게 되면서 도지코인을 계속 언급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SNL 전날까지 엄청나게 끌어올립니다. 또 금액을 800원까지 끌어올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SNL에서 조금 문제가 있어서 이제 좀 하락을 많이 한 상태고요, 지금은. 그러면서 또 이제 상승을 이끌어냈던 이제 그것이 무엇이냐? 5월 13일, 아, 5월 11일이죠. 이제 5월 11일 날 이제 테슬라에 도지코인, 도지를 이제 접목시키길 원하느냐라는 투표를 합니다. 이러면서 엄청나게 오르게 되고요. 하지만 이제 머스크가 그 다음 날인가 그 다다음 날 또 이제 테슬라와 비트코인의 관계를 정리한다는 이런 멘트를 내요. 왜냐면은 근데 이제 또 이제 웃긴 게 뭐냐면 분명히 이 안에 있는 지금 이미지가 글자거든요. 이 글자를 그냥 타이핑으로 치지 않고 이미지를 찍어서 보냅니다. 근데 이게 얼마 전에 테슬라 회사에서 그 보고서 내에 비트코인에 관련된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미지 처리를 해버려요. 왜냐? 이렇게 되면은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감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미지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이미지 처리를 해서 제가 볼 때는 올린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그날 저녁, 이제 어제 저녁이죠. 어제 저녁에 비트코인 전력 사용량에 대한 차트를 하나 또 올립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일단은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차트를 올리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이죠. 오늘 또 도지를 언급하게 됩니다. 도지를 언급하면서 이제 이거를 한글 자막으로 돌려볼게요. 이제 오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시스템 transaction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도지 개발자와 협력합니다. 잠재적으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해석이 되는데요. 지금 머스크가 했던 가장 중요한 얘기가 계속 한 게 친환경적인 코인을 찾겠다. 이런 부분을 지금 꾸준하게 언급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도지코인을 이제 언급을 했어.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화두였냐? 친환경 코인을 얘기를 하는 순간 정말로 친환경 코인에 관련된 코인들이 시세가 급등락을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어요. 도지코인이 아닌 다른 코인이죠. 하지만 이제 오늘 이런 부분을 transaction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한 도지 개발자와 협력한다는 전 이 문구가 되게 의미심장하거든요. 물론 이 일론 머스크가 어디까지 봤는지 모르겠지만 이 transaction이라는 게 기록을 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그러면 개선을 한다는 건 뭐겠어요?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에너지 효율성을 개선한다고밖에 저는 생각이 안 들어요. 좀 약간 돌려서 말하면은. 그러면서 이 가벼운 코인이 지금 시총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앞으로 생각하는 이 도지코인의 방향성은요, 만약에 제 생각대로 만약에 움직여 준다면 소프트 포크나 하드 포크를 해서 이 코인을 정말 다른 코인들처럼 의미 있는 코인으로 만들 것 같아요. 물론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머스크가 그 뒤에 이제 Don't Panic이라는 일부러 이 사진을 합성해서 올린 것 같은데요. 패닉을 하지 말고라는 뜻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도 계속 도지코인을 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자기 입맛대로 고쳐서 말이죠. 이제는.
비트코인이랑 테슬라랑 관계를 정리한다고 이제 자기가 올려놨고, 그러면서 다른 코인을 찾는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앞전에 투표까지 해놓고 지금 와서 도지코인을 버리기에는 제가 볼 때는 너무 조금 말의 앞뒤가 안 맞거든요, 지금. 그래서 밑밥을 깔아놓고 그 연장선상에 지금 계속 일들을 해나가는 과정에 도지코인을 계속 끼워 넣어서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도지코인이 에너지 효율성이 좋다 하면서 이제 transaction을 개선해서 이제 이거를 정말로 밀어줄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지코인이 아직도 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1달러, 저는 이게 허황된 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개인의 의견에 따라서 이 코인 자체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제가 볼 때 정말 안 좋은 방향이고 안 좋은 일이지만, 우리는 개별적인 코인을 이제 알아감에 있어서 한 사람의 휘둘리는 코인이지만 이 코인이 현재 시가총액이 4등에다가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몰린단 말이에요. 계속 이 한마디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계속 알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이 코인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엮여 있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인데, 일론 머스크의 생각을 우리가 어디까지 읽을 수 있느냐. 이것이 이 도지코인을 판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어저께까지는 솔직히 저도 도지코인을 버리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하지만 오늘 트윗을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저도 마음이 좀 굳어졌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저도 이런 의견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도지코인이 어떻게 갈지는 솔직히 그 누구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판단은 각자 스스로 정말 유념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